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와! 여기는 어디냐면요, 제가 매번 해외를 나가서 명품 빈티지 샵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해외도 못 나가고 해서 제가 몸이 근질근질하던 찰나에 저희 매장 근처에 명품 빈티지 샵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사심을 채우려고 구경을 해보고 싶고 또 펑순이들한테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려고 오늘 왔습니다. 세월의 멋스러운 흔적들은 인위적으로 만들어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빈티지 제품도 유난히 좋아하는데요. 많은 패션 브랜드에서 지속 가능성, 환경보호 이런 거에 대해서 또 이제 키워드를 많이 잡고 있잖아요. 근데 예쁜 빈티지 제품을 골라서 또 입는 거야말로 진정한 지속 가능성이 아닐까 생각을 해서 새로 구매하는 옷들보다 클래식한 느낌도 있고 환경도 보호하고 예쁜 빈티지 옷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여기서 내가 디피 보고서 너무 들어와서 보고 싶었잖아. 이 샤넬 자켓 셋업인데 너무 예쁘지? 아니 여기가 보니까 프리미엄 빈티지 샵이라고 써있는데 옛날 명품 빈티지들 뭐 샤넬, 루이비통, 뭐 프라다, 까르띠에 뭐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빈티지 제품들이 있어. 이것도 너무 예쁘잖아. 이거 제니 모자. 솔로. 여기는 이렇게 보면은 빈티지 백들이 있어요. 데님으로 새들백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세월에서 느껴지는 그 데님의 워싱이야. 봐봐. 잘 어울리잖아 나 지금 또. 이제 옷을 좀 볼까? 컬러별로 여기 이렇게 섹션을 해놓으셨어. 이런 옛날 그 입생로랑 원피스 같은 거. 지금 입어도 너무 예쁘겠다. 이십만 원대네? 가격 나쁘지 않다, 그치? 이 겨울에 부츠 신고 입어도 예쁠 것 같아. 되게 옛날 펜디 자켓 이런 거 너무 귀엽지? 나 좀 자극적인 거 좋아하거든. <laughs> 이것도 봐봐. 이거 너무 예쁘지? 나 이거 입어봐야겠다. 디올 빈티지인데 숏 자켓이야. 요새 또 크롭 자켓 많이 나오잖아. 이렇게 청바지 딱 입고 이렇게 입는 거지. 오늘 보니까 자켓이 많아서 나 이렇게 입고 오길 잘했다, 그치? 이게 가격이 보니까 우리 파리 가고 그랬을 때는 되게 비쌌잖아. 거의 막 칠십, 팔십? 백만 원 한 것도 있었고 막. 근데 이거는 이십만 원대다. 비쌀 것 같이 느껴졌거든, 들어오기 전에. 근데 생각보다 가격이 또 괜찮은 제품들이 많아. 빈티지 제품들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요, 원단이 지금 나올 수가 없는 그런 너무 훌륭한 원단들이 많아. 다 이거 이태리 원단, 프랑스 원단 이런 거거든. 스트라이프가 펄사. 너무 예쁘잖아. 지금 약간 단추가 왕단추인데 이게 좀 싫다 하는 분들은 단추 그냥 기본 자켓으로 달아주면 이거 너무 예쁘게 입지. 삼십만 원대로 디올 자켓 입는 건데 이거 입어볼까? 이게 정품 감정서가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 없는 것도 원하시면은 발급을 해주신다고 해요. 다 정품이니까 안전하게 믿고 구매하시라고 하시네요. <laughs> 광고 아니고요. 사심 채우려고 지금. 이건 조금 아담 펑순이 와야겠다. 음, 이런 것도 예쁘다. 레인코트 같은 느낌? 나 이런 게 좋아. 왜냐면은 봐봐, 원단도 좋은데 펄사로 다 테이핑 돼 있어. 끝에. 너무 예쁘지? 꼼데가르송도 있다? 좀 현대시대의 옷도 있어. 아니 나 이거 원래 너무 사고 싶었었거든. 근데 여기 딱 있다. 이 펜디 모노그램 팬츠 사고 싶었는데.
보면은 한국명품감정원이라고 이렇게 정품 감정서가 있어. 그래서 믿고서 구매해도 될 것 같아. 이렇게 여기는 펜디만 다 모아놨다. 쫙. 쇼핑하기가 딱 좋네. 아, 이 니트도 귀엽다. 이거 상태가 니트인데도 퀄리티 너무 좋네. 아, 얘, 얘, 얘 너무 귀엽다. 여기 보면은 버튼이 다 이렇게 샤넬 돼 있어. 딱 맞는 거 좋아하는 분들은 이렇게 입으면 너무 예쁘겠지. 난 샤넬 빈티지 백 너무 좋아하는 게 그 요즘에 나오는 백의 새 것의 맛과 너무 다르고 그 이런 장식이나 체인 같은 게 또 달라, 요즘 거랑. 빈티지만의 그 아기자기한 그 맛이 좋다고. 브로치도 지금 매장에 파는 거랑 빈티지랑 또 느낌 다르잖아. 인간 샤넬 같지? 그럼 이제 나 마음에 골라놓은 거 한번 다 입어볼게. 짠! 이렇게 샤넬 자켓 입었어요. 허리 라인 싹 들어가서 너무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백도 지금 잘 어울리지, 룩에. 이것도 소재가 되게 얇아서 약간 봄, 가을, 간절기 때 딱 입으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보통 빈티지 제품들이 되게 어깨가 크거나 그런 느낌인데 어깨 딱 맞고 허리 라인도 싹 잡혀 있어가지고 요즘 나온 샤넬 자켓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겠어. 나 지금 청바지랑 이게 입었는데 잘 어울려? 전 두 번째로 빈티지 셀린 자켓을 입었어요. 어, 보자마자 뭐 너무 상큼해가지고 짜잔! 이렇게 베이지색 체크로 되어 있는데요. 그, 그 빈티지가 주는 그 원단이 난 너무 예뻐. 그리고 저는 구찌 빈티지 백팩 이렇게 매치했어요. 봄 맞지 지금? 봄 느낌이지? 이게 아까 좀 네이비 컬러 입다가 딱 갑자기 밝은 컬러 입으니까 확 사네. 이거는 소재가 살짝 린넨이 섞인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카라도 사실 요즘에 이렇게 나오는 카라 없는데 이중으로 돼 있어. 빈티지는 약간 이런 맛에 사는 거지, 그치? 그리고 버튼도 예쁘다? 옛날 그 셀린. 잠그면 이렇게 예쁘겠다, 뒷모습. 두 번째 착장도 마음에 쏙 듭니다. 짜잔! 세 번째 착장은요, 에르메스 자켓 마네킹이 입고 있는 거 빼뜨려가지고 지금 입었어요. 이 컬러감 봐봐요. 오렌지, 다홍색, 그리고 이게 지금 잠궈서 모르시는데 여기 딱 열면요, 버튼 이렇게 잠그는 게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어. 마치 베스트를 입은 느낌? 이 안에? 좋은 옷은 좋은 옷이야. 그래서 백도 약간 이렇게 셀린 빈티지 백이랑 같이 매치하는데 너무너무 고급스럽죠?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 에르메스 자수가 어깨에 있어요. 양쪽 어깨에 지금 에르메스 자수를 달고 다녀가지고 어깨가 무거워. 이렇게 입으면 너무 예쁘지? 컬러 포인트 같은 거 주고 싶을 때 이건 되게 특별하잖아. 하나밖에 없는 이 에르메스 자켓. 빈티지 제품을 구매할 때 내가 자켓을 많이 구매하는 게 원단도 그렇고 명품 빈티지들은 일단 제가 아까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좋은 원단을 썼기 때문에 자켓 아우터 위주로 구매하시는 걸 전 추천드려요. 디자인도 독특하고 백 같은 것도 그 느낌이 있으니까 상태 봐서 너무 오래전 고조선 시대 빈티지 같은 느낌 말고 관리가 잘 된 빈티지는 백을 사는 것도 추천드려요. 짠!
인간 펜디? 이렇게 내가 아까 좀 이거 사고 싶다 그랬잖아, 펜디 바지. 이 바지가 정말 저 사이즈가 딱 맞네요. 수선할 때 하나 없이. 여기다가 빈티지 펜디백 딱 같이 매치했어요. 이렇게 위아래 다 펜디 모노그램으로 흰색 티 딱 입고. 여름에는 아우터 같은 거 안 입으니까 이런 팬츠 하나로 약간 스타일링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티셔츠 같은 거 화이트 티셔츠 딱 입고 팬츠에 이렇게 패턴 있는 거 입으니까 예쁘죠? 요즘 다시 펜디에서 의류도 보면은 백도 그렇고 로고 플레이를 이렇게 하는데 지금 이 빈티지 제품 입었는데도 전혀 빈티지 같지 않고 당장 지금 컬렉션에서 나온 그런 팬츠 같은 느낌이죠? 인간 펜디. 저 지금 다섯 번째 착장을 입었는데요. 이렇게 샤넬 셋업으로 입어봤어요. 스커트가 나 잘 맞네, 근데? 보통 저 빈티지샵 가면 옷이 다 크더라고. 근데 이거 샤넬 스커트 셋업을 입었는데 너무 사이즈 잘 맞고 예쁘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슈즈도 구찌 빈티지 부츠 신었어요. 지금 착장이 마치 집에서 맞추고 입고 나온 느낌? 게다가 이렇게 백까지. 이거 라임 컬러 셋업이 지금 너무 산뜻해요. 디자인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고 저는 지금 셋업으로 입었는데 아까 제가 입었던 것처럼 자켓은 뭐 슬랙스나 데님 팬츠 같은 거 입어도 되니까 만약에 이렇게 셋업으로 갖고 있으면 진짜 잘 입을 것 같아요. 활용도 높게. 어, 버튼 이렇게 돼 있었네? 그리고 나는 트위드 잘못 입으면은 이렇게 좀 부피감이 있어 되게 부해 보이는데 이거 보면은 되게 얇은 소재의 원단이거든요? 안감도 되게 얇은 실크로 돼 있고 그래서 부해 보이지가 않고 몸에 착 맞는 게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명품 빈티지 제품들 어떻게 예쁘게 보셨나요? 너무 사심 촬영을 한 것 같아서 약간 좀 그런데 예쁜 빈티지 제품들을 보고 눈호강도 많이 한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빈티지 쇼핑하실 때 꼼꼼히 살펴보셔서 자주 입으실 만한 거, 그리고 소재가 좋거나 뭐 고급스러운 거, 핏 좋은 거 이런 예쁜 제품들 찾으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가품, 정품 확인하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은 매장 뭐 광고 이런 게 절대 아니고요. 저희 회사 바로 옆에 있는데 지나가다가 정말로 너무 예뻐서 찍고 싶다고 제가 오늘 매장분한테 연락드려가지고 바로 찍은 거니까 오해 마시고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펑순이들도 압구정 나올 일 있을 때 놀러 오셔서 즐겁게 예쁜 쇼핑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거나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